안녕하세요, 인서대메입니다. 오늘은 교통이야기는 경원선 대체 버스 운행했다 이야기 드릴게요. 지금 현재 지통과 완행이 있는데, 지통으로 가는 거는 소요산 다음에 이제 대광리, 신탄리, 백마고지 그렇게 가고, 이제 완행 같은 경우 신탄리부터 동두천까지 다 서는데 정말 느립니다. 심각할 정도 느려요. 그래서 조금 이용하실 때 조금 많이 느려요. 그리고 이게 시간표가 너무 맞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통이랑 완행이랑 좀 연계가, 시간 연계가 안 된다는 그런 썰이 있어요. 진짜 그렇습니다. 진짜 경원선 대체버스 다 운행, 예, 다 타보고 막 시승해보고 그렇긴 했지만, 일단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뭐 일단은 뭐 천 원 주고 탈만하다. 그리고 카드도 되고 현금도 되고 둘 다 됩니다. 저번에는 카드가 안 뜨는데 카드도 되고요. 그 대신에 한, 환승하실 때 내릴 때 찍지 않으셔도 되고, 그, 그 차 기사, 아, 틱톡 타고 왔어요? 그렇게 말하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제가 카메라를 잃어버렸거든요. 카메라 제가 저기 동두천이나 저기 연천 쪽에 다니다가 이제 뒤통버스에서 내려서 잃어버렸는데, 만약에 이제 알파 육천사백이나 사백이라는 카메라가 있는데 일팔백오지 모델인데 같이 렌즈가 끼워져 있는데, 만약에 이제 에스디카드가 이백오십육 기가로 돼 있을 거예요. 만약에 그 카메라를 갖고 습득하셨거나 아니면 카메라를 갖고 계신다면 저에게 돌려주세요. 회, 색깔은 회색입니다. 정말 이거 사진을 잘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인서대메였습니다.